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창원용호고 박병준 선생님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요, 십육 강 총수요 총공급과 경기 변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십육 강부터는 이제 그죠, 경기 변동과 관련된 대단원 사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렇다 해서 이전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기존에 했었던 중단원 이랑 중단원 삼 내용이랑 연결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정말 공부를 반쪽짜리로 하고 계신 거다라고 제가 충고를 드리고 시작을 할 건데요. 에, 이번의 성취 기준은 그렇습니다. 삼 다시 사 총수요와 총공급을 이용하여 경기 변동을 이해하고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을 통한 경제 안정화 방안을 모색한다. 자, 여기서도 읽을 수 있어야지, 그지? 경기 변동을 읽는 수단이 총수요와 총공급이다. 첫 번째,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경제 안정화 방안, 경기 안정화 정책은 무엇과 무엇이 있다? 지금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이 있다. 요런 얘기다. 알죠? 십육 강에서는 첫 번째 줄에 있는 경기 변동에 대한 이해를 총수요, 총공급 곡선으로 이해를 할 거고, 십칠 강에서는 경제 안정화 방안, 다른 표현으로 경기 안정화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수요 총공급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총수요 총공급 곡선의 형성 과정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일단은 총수요 곡선은 우하향합니다. 이 의뢰 여러분들 봤었던 어, 상품, 그래서 재화 서비스 시장에서 개별 재화 서비스 시장에서의 수요 곡선, 공급 곡선과 마찬가지로 총수요 곡선 역시 우하향합니다. 총수요 곡선과 총공급 곡선을 말하려면은 근데 이거부터 사실은 얘기해야 돼요. 이, 제, 이 그래프는 무엇과 무엇 간의 상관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래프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보시면은 X축에는 실질 지디피, Y축에는 물가 수준이 있습니다. 어, 지디피, 지디피는 무엇과 관련된 경제 지표였죠? 그죠? 생산, 그죠? 생산, production, 생산성과 관련된 지표였습니다. 그리고 물가 수준은 그렇죠, 인플레, 인플레랑 관련된 지표가 되겠습니다. 혹은 뭐 지디피는 고용, 그죠? 고용과 관련된 지표로도 작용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보시면 물가 변동에 따라서 국내 생산품의 수요가 어느 정도 되는지, 생산성이 얼마나 요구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총수요 곡선인데요. 이 총수요 곡선을 알아보기, 아, 총수요 곡선을 구성하는 요소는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우리가 배웠었던, 그죠? 지출국민소득 네 가지 요소랑 일맥상통한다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소비지출, 투자지출, 정부지출, 순수출. 요거 아직도 memorize 안 돼 있으면은 진짜 심각한 친구. 오케이? 자, 얘기했었지. 자, 우리가 경제, 경제 활동을 하는 주체, 삼 주체 있다 얘기했었지, 그지? 어, 이거 기억 못하면은 정말 안 됩니다. 가계, 기업, 정부, 일, 에이케이에이 가기정, 그죠? 어, 래퍼 같아, 이러니까, 그죠? 에이케이에이 가기정, 예, 이러면서 막. <laughs> 어쨌든 정신 나간다고 죄송해요. 하여간 <laughs> 가계가 하는 소비 지출, 기업이 하는 투자 지출, 정부에서 하는 정부 지출, 요 얘기 했었지. 플러스 알파로 해외, 그죠? 해외에서 하는 순수출, 요렇게 네 가지 구성 요소, 요소가 저 지출 국민소득 소, 어, 계정이다, 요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음. 자, 했었고, 자, 살펴보면은 왜 그래서 우하향하냐가 중요한 거잖아, 그지? 일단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물가 수준의 이제 먼저, 그죠? 독립변수가 되고 여기가 종속 변수가 됩니다. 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이 재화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어떻게 되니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이건 조금 설명을 살짝 다를, 달라 보일 수는 있는데 결국 똑같은 말입니다. 물가가 낮으니까 더 많이 사, 사질 거다, 이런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구매력 증가. 어, 쉽게 얘기해서, 그죠? 음, 내가 백만 원을 벌어요. 그죠? 백만 원을 벌어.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식사 제품이 뭐 식음료에 대해서 내가 일 인분에 쓰는 돈이 뭐 예를 들어서 원래는 오만 원이었어. 예를 들어서, 그죠? 그러면은 스무 개, 예를 들어서입니다. 예, 뭐 스무 개를 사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 물가 식음료가, 어, 식음료를 시, 똑같은 이제 식음료를 먹는데 이게 뭐 이만 오천 원이 됐어. 그러면은 우리가 스무 끼를 먹을 수 있던 걸 사십 끼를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가죠? 그러니까 똑같은 벌이고 다른 조건은 동일했을 때 물가만이 하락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구매력이 증가를 한다니까. 뭐 두 배를 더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화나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자연스럽게 더 증가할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총수요 곡선의 우하향하는 기본적인 원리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총공급 곡선은 우상향합니다. 물가 변동에 따라서 국내 생산품이 어떻게 공급되니를 묻는 게 총공급 곡선의 이야기인데요. 어, 이거 죄송해요. 예, 초, 이걸 아직도 제가 안 고쳤나 보네요. 네, 이것은 총수요를 구성하는 요인이었, 총수요를 구성하는 요인이었는데요. 자, 이걸 잘못했습니다. 소비지출, 투자지출, 정부지출, 순수출 요게 아니고, 그죠? 기본적으로 공급이니까요. 말 그대로 생산하는 생산자, 생산자, 공급자의 입장에서 철저히 바라봐주면 되는 그런 그래프가 되겠죠.
어, 역시 그럼 이것도 역시 공급자, 생산자의 입장에서 물가 상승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가 상승했을 때 공급자의 입장에서만 보게 되면은 판매 수익에 대한 기대가 훨씬 많아지겠죠. 그래서 똑같은 사람들이 뭐 똑같이 사주고 다른 조건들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전제를 했을 때 물가가 그, 그, 어, 거기에서 물가 상승만 일어난다? 어? 야, 이거 지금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되는 절호의 찬스인데 판매 수익에 대한 기대가 벌어진다니까. 그래서 생산량이 증가한다, 공급량이 증가한다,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두, 그죠? 지디피랑 물가 수준, 그 공급량과 물가 수준 간의 상관관계는 양의 상관관계, 즉 그래서 우상향한다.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는 오타난 건 죄송해요. 예, 지워버리겠습니다. 다음에 네. 그래서 이제 총수요랑 총공급 간의 균형이 발생을 하게 되어서 어떻게 된다고? 제가 다시 얘기 드리지만, 그죠? 인플레 정도랑 생산성 정도가, 생산성과 인플레, 물가 수준 정도를 동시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어, 모델이 되겠습니다. 총수요, 총공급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시경제의 변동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총수요, 총공급 곡선 모형을 반드시 이해를 하시면서 연동을 하시면서 공부하셔야 된다. 요 얘기야. 아. 자, 비슷한 듯 다릅니다. 그죠? 방금 우리가 일 학기 때 배웠었던 미시경제에서의 수요 공급 곡선 그리고 총수요 총공급 곡선은 요렇게 비슷한 듯 달라요. 초, 수요, 이 미시경제에서 얘기를 하는 수요 공급은 그죠? 개별 상품 각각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어서요. 그래서 X축이 거래량이라고 표현이 돼 있고 Y축은 제, 가격이라 돼 있잖아요. 제품 개별 가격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시경제에서의 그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미리 실수를 하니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자, 거시경제에서의 총수요 총공급 곡선 같은 경우에는요, 실질 지디피랑 물가 수준이 다르죠. 그죠? 충분히 다르다라는 점을 아실 겁니다. 뭔가 어, 커버하는 범위가 넓어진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범위가 확장한 거예요. 이거는 개별 거래량이지만 이거는 어때요? 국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그죠? 최종재의 가치의 합이잖아. 그죠? 완전히 범위가 달라. 물가잖아요. 그죠? 물가. 그죠? 그냥 제, 개별 제품의 가격이 아니라 물가 수준을, 그러니까 이 제품들을 싸그리 다 합쳐서 어찌어찌 산출한 방식을 통해서 물가가 이렇게 나왔다. 뭐 요런 말입니다. 많이 커버하는 범위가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엄밀히는 두 개는 다른 겁니다. 예. 주의를 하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총수요랑 총공급의 변동을 하는 과정을 통해 경기 변동을 설명을 합니다.
총수요 곡선이 이동을 하는 그런 어떤 요인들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드려보자면은, 어, 소비지출, 투자지출, 정부지출, 순수출이 변화하는 방식에 의해서 여, 이겠죠. 그죠? 왜? 총수요 구성하는 요소가 그렇게 네 가지라 했잖아. 그러니까 소비지출, 투자지출, 정부지출, 순수출이 증가했어요 라고 하면은 총수요 곡선이, 그죠? 요렇게 이동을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죠? 그로 인해서 물가 수준도 올라, 실질 지디피도 올라, 요렇게 되어버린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소비지출, 투자지출, 정부지출, 순수출 중에서 어떤 품목이 감소를 하게 되면은, 그렇지, 요렇게 총수요 곡선만이 이동을 하게 되어서 균형점이 어떻게 돼요? 요렇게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 결과로서 물가 수준 낮아져, 실질 지디피 낮아져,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뭐 이거를 우리는 흔, 흔한 말로 디플레이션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예, 뭐 이거는 반대로 지디피도 너무 많고 뭐 물가도 오르는, 그죠? 어, 경기 과열? 경기 과열 현상이에요, 이런 건. 네, 이렇게 두 개가 극과 극이 다른 점을 보이고 있죠. 음. 공급은 조금 뉘앙스가 달라요. 어, 죄송해요. <laughs> 공급은 좀 이따 할게요. 어, 총수요를 늘리는 정책이 이런 것들인 거죠. 예, 여러분들 지금 복습하시는 거니까, 복습하시는 개념 상황에서 보시는 거니까 미리 안다라고 말, 아는, 안다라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그죠? 확대적 재정 정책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죠. 루스벨트라고 하는 대통령이, 그죠? 대통령이니까 정부죠, 그죠? 정부가, 그죠? 직접 수요를 늘린다. 아주 대놓고 주고 있네, 그지? 테네시강에서 댐과 발전소를 걸, 건설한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야, 너네 일, 여기, 여기 일하러 와라. 우리 임금 지어줄게. 이러면은 소비 지출이 늘어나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겠지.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와가지고 돈을 벌면은 그걸 또 쓸 거 아니에요, 그죠? 소비 지출이지, 그러니까 결국. 그리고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는, 그죠? 어, 용역을 맡았, 맡았어. 투자 지출이 되는 거기도 하고. 그럼 말 그대로, 그리고 정부가 대놓고 이렇게 지금 수요를 늘렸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정부가 그냥 지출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총수요가 증가를 하게 되는 방향으로 가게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좀 총공급은 조금은 뉘앙스가 달라요. 보시면 되면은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생산 요소 비용, 기술적 혁신, 어, 변동 이런 것들이랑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일단은 그죠, 역시 똑같습니다. 일반 그 공급 곡선이랑 원자재나 생산 요소의 비용이 줄어들게 되면은 공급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공급 부담이 줄어들게 되, 되는 거고요. 기술적 혁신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은, 그죠? 동일한 비용을 가지고 더 많은 제품의 양을 생산할 수 있다. 이런 뉘앙스가 되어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증가를 하게 되는 공급 곡선이 이렇게 우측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양상이 나오고, 그로 인해서 균형점이 이렇게 변동을 하네.
물가 하락, 실질 지디피 증가라고 하는 아주 아주 바람직한 어떻게 보면은 네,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꾸 뭐 기술 배워라, 뭐 기술 혁신이 중요하다, 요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네. 기술이 혁신되면은 인플레만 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생산 비용의 규모의 경제를 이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 비용이 줄어들면서 물가도 오히려 더 싸지는 거죠. 예시를 들면은 뭐 테슬라, 그죠? 테슬라 모터스에서 나오는 자동차 비용이 점점점, 아, 그 가격이 점점점 낮아지고 있죠. 원래는 뭐 모델, 모델 X 이런 것들이 일억 사천 막 이랬단 말이야. 아, 물론 지금도 모델 X 자체는 비싸기는 해요. 근데 다른 점 중저가 모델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중저가 모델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중국에서 중국 테슬라 같은 경우 이천, 이천만 원대의 그 제품들이 나오고 있다. 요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장기 향후로 테슬라에서 나오는 자동차의 가격들이 진짜 이천, 뭐 진짜 좀 과장하면 천만 원대도 나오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개인적으로. 예. 근데 반면에 원자재나 생산 요소 비용이 증가를 하게 되거나 기술적으로 퇴보를 겪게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사실 기술적 퇴보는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닌 것 같고, 어, 총 공급이 감소하게 되는 가장 많은 요인은 네, 요요 이거죠. 네, 원자재나 생산 요소 비용이 증가를 하게 되어 버려서 총 공급이 감소하게 되는 그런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생산성이 줄어들고, 그죠? 균형점 변동한 거는 그죠? 말 안 해도 아시죠? 생, 지디피가 줄어듦과 동시에 물가도 올랐어. 이 노답 상황 뭐라고 했지? 스태그플레이션이다 얘기를 우리는 많이 했었죠. 예. 역시 그래서 총공급 감소 얘기를 인구 구조랑 얘기, 어, 결부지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왜 인구 감소, 감소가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느냐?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 그죠? 저출산이 되면 노동 가능 인구가 감소를 하게 되고 노동에 투입되는 인구가 줄어들어서 생산성이 줄어들게 된다. 그죠? 그러면 그죠? 노동시장에서의 말 그대로 저 공, 노동 공급량이 줄어드는 거야. 노동 공급이 줄어드니까 노동에 대한 가격도 많아지, 부담이 되겠지, 그지? 그, 그러니까 총공급이 당연히 감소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인구를 이기는 경제 장세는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인구는 줄어드는데 독특하게 막, 아, 막 엄청 막 경제 엄청 성장하네? 이런 국가는 전례상 없습니다. 예, 전례상 없어요. 대한민국이 인구 순감소 문제에 시달리고 있죠. 그래서 골머리 쌓는 이유도 이런 데에 있는 거예요. 네, 다 죽는 거예요. 그냥 진짜.
얼른 해결되면 좋겠고, 경기 순환에 대해서만 얘기를 드리고, 그죠? 아, 여러분들이 타짜 영화를 안 봤다, 그죠? 좀 저랑 세대 차이가 나는 부분이 이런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죠? 예림이 경기가 뭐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파도요, 막 이렇게 대답을 하거든요, 예림이가. 그래, 맞아요. 경기 파도입니다. 경기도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그죠? 자, 흥분해서 죄송하고요. 어쨌든 경기 정도가 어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경기 정도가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런 추세를 가져가, 가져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가죠. 아주 예쁜 나스닥 차트 같은 그런 곡선인데요. 그, 그쵸. 한 사, 멀리서 보면 인생이 그렇잖아. <laughs> 멀리서 보면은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엄청 비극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어, 장기적으로 보면 아, 미국이 엄청 역시 뭐 대단하구나 하면서 막 아, 경제 성장이 우리나라 아주 엄, 어마어마했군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내부를 이렇게 줌인 해보면은, 그죠? 아, 또 줌인 나온다. 줌인 하면은 또 호황기가 되었다가 와, 꺾였다가 야, 이때 되면은 막 야, 대한민국 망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까지 했다가 다시 또 회복했다가 불황은 뭐 그죠? 성장의 동력이주 이러면서 또 회복했다가 또 이제 너무 성장하니까 또 깝치는 거예요. 또 야, 우리 뭐 이제 뭐 그죠? 뭐 지 세븐 국가에 들어가겠다 뭐 이러면서, 그죠? 우리 뭐 미국이랑 뭐 등을 나나, 나란히 하는 국가 뭐 이러면서 뭐 뭐 혁명이 엄청 일어날 것처럼 하다가 또 막 후퇴되었다가 불황했다가 뭐 다시 올라갔다가 이런 것들을 계속 거치는 게 경기의 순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금 전에 봤었던, 아, 죄송해요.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대한민국의 어떤 역사 같은 것들을 보게 되면은 순환 변동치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경기가 낮아졌다가 좋아졌다가, P가 이제 정점이라는 뜻이고요. T가 저점, bottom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점을 찍었다가 다시 쫙 내려오는 거. 음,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때 이제 조졌다는 거죠. 그죠? P, 피크, 피크에서 T, 그죠? 저점으로 쭉 내려가는 시점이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진, 찐 초록색이라 해야 되나? 진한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 이제 야, 이러다가 우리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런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환위기 때가 제일 심각했죠. 지금 보시면. 이때는 진짜 심각하긴 했어요. 솔직히. 어, 이때는 진짜 뭐 대한민국 망한다 소리 막 나오고 겨우 살았죠. 아이티가 먹여 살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경기 순환인데, 이거를 제가 갑자기 왜 얘기하느냐. 아, 이 경기 순환 시계 뭐 여러분들 한번 개별적으로 보시고, 요런 거랑 요렇게 어, 연결해서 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경기 변동을 어떤 거랑 연결지어 보셔야 되냐면은 이 X축에 있는 실질 지디피 변화랑 보셔야 돼요. 그래서 총수요가 올라, 총수요의 입장에서만 보면은, 그죠? 총수요 곡선 이상 입장에서만 보면은 총수요가 쫙 증가를 함으로 인해서 호황이 올 수도 있는 거고요. 반대로 총수요가 내려가면서 실질 지디피가 감소하는 후퇴기와 불황기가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총공급 곡선의 변화의 시-, 변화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총공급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실질 지디피가 올라가. 어 근데 갑자기 스태그플레이션 와가지고 어 이러다가 진짜 안 되겠는데, 에헤이 조졌네 이거 이러면서, 그죠? 어, 다시 또 근데 총공급이 올라갔다가 총공급이 감소했다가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이거는 그러니까 앞서서 얘기한 거랑 이 총수요 총공급을 따로 떼어놓고 지금 봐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실제 경제에서는 그 총수요 총공급이 계속해서 같이 이렇게 이동을 하는 그런 양상을 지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단적으로 이해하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다는 점을 어, 감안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요렇게까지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알모 저기 그죠? 구글 클래스룸에 있는 형성평가 문항은 여러분들이 개별로 풀어보시도록 하고, 기타 질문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